자, 이 그림의 제목은 아픔과 영광 속에 피어난 꽃. 이 배경이 되게 아프면서도 아름답죠. 그래서 되게 아픔과 영광은 하나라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 그랬는데, 이 빨간색과 이 파란색과 이 연두색의 조화가 엄청 쨍하게 대비되면서도 되게 조화롭고 아름다워요. 그리고 어둡지만 또 환해요. 뒤에 배경이 혼란스럽고 어두운 것 같지만 또 환하죠. 그래서 아픔을 받아들일 때 존귀함과 영광이 오고, 그때 이렇게 에고의 인생은 꽃을 핀다는 거를 말하기 위해서 그린 그림이에요. 아픔과 영광 속에 핀 꽃입니다.